반갑습니다. 춘길입니다. 헛스른 저녁길에 하나 둘 수은등 꽃이 피면은 그대와 단둘이서 거닐던 이 길을 서성입니다. 수은등 흐르는 낭비 변함 없어도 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질 않네. 아, 수은등 불빛 아래 이 발길은 떠날 줄 몰라. 어두운 밤거리에 하나 둘 오색 불 깜빡거리며 그대의 웃음소리 들려올 듯 내 가슴은 설레이네. 어두운 밤거리는 변함이 없거나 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질 않네. 아, 오색 불등불 아래 이 발길은 떠날 줄 몰라. 수은등 흐르는 낭비 변함 없어도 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질 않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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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은등 불빛 아래 이 발길은 떠날 줄 몰라. 이 발길은 떠날 줄 몰라. 아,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입춘대길 오늘도 꽃피는 춘길만 걸으세요. 원 플러스 없는 가수, 하이브리드형 가수, 미스터 트롯 top 세븐에서 공식적으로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춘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자, 잘생긴 얼굴 보여드리려고 가까이 왔습니다. 네, 지금 비가 조금 내릴 것 같아서 저는 조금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남승민이 너무 길게 해가지고 네, 저는 짧게 빠르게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내가 이렇게 시간을 끌었으니까 큰형이 정리를 하는 걸로. 자, 첫 번째 들려드린 곡은 김현정 선생님의 수은등이라는 곡이었어요. 네, 요즘에 제가 이걸 부르고 다니는 걸 선생님이 좀 보고 계신가 봐요. 네, 그래서 약간 선생님들 피해 다니고 있는 중인데 되게 밤 분위기랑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지금 저쪽에 아, 뭔가 다리가 쫙 불빛이 있으면서 분위기랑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첫 곡으로 불러드려봤고요. 이어질 곡은 제가 경연에서 준결승 일 차 무대에서 불렀던 곡인데요. 진성 선생님 곡입니다. 예, 저는 원래 좀 노, 느린 노래 위주로 하는 가수라서 예, 잠깐 쉬어간다는 생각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님 찾아가는 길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밖에 몰랐던 그 사랑 내 곁을 떠나 버렸네. 아쉬운 미련만 남겨둔 채로 내 곁을 떠나버렸네. 어이야 무정한 사랑 나를 두고 어디로 가소. 님이여 텅 빈 내 가슴 그 무엇도 채울 길 없어. 어야 님 찾아 나는 가리라. 그렇게 믿었던 그 사람 날 두고 떠나갈 줄은 이렇게 못 잊을 그리움 주고 내 곁에 떠나버렸네. 어이야 못 잊을 사랑 이 마음은 어떡하라고. 님이여 허전한 가슴 그 무엇도 달랠 길 없어. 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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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정한 사랑 나를 두고 어디로 갔소. 님이야 허전한 가슴 그 무엇도 달랠 길 없어. 어이야 어이야 님 찾아 나는 가리라. 님 찾아 나는 가리라. 감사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얼굴 담당이라서 다른 친구들보다 노래는 조금 부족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가창력이라던가 뭐 이런 능력보다는 저는 얼굴로 길거리 캐스팅이 된 케이스다 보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제 외모에 맞는 노래 실력을 갖추도록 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미스터 트롯 쓰리에서 굉장히 많은 협회장직을 맡고 있어요. 얼짱협회장, 보조댄서 협회장, 또 이제 제가 소방협회라고 이렇게 분위기가 막 끓어오르면 제가 진화 작업을 하러 나옵니다. 이렇게 예, 여러 가지 회장직을 맡고 있으면서 우리 동생들을 잘 이끌어서 우리 탑세븐 앞으로도 열심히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예, 형의 역할을 잘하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 <laughs> 고맙습니다. 칠곡, 예, 낙동강, 아, 평화축제 이런 뜻깊은 자리에 저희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춘길짱 네, 됐어. 감사합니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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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 해달라는 말씀이에요. 이거 저기서 하실래? 자, 춘길짱 끝. 네, 시간이 없어요. 비가 올 수 있으니까. 그 뒤에 또 많은 무대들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저는 한 곡 정도 더 인사드릴 거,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오빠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씨 잠깐만. 오빠 아직 살아있다. 나 아직 살아있어. 은빛 정열의 사나이. 오빠 아직 살아있다. 가슴이 불타는 은빛 정열의 사나이. 숨이 차 못 뛰는 게 아니야. 여유가 있어 그래. 세상에 맞서는 법도 알거든. 밤거리 찬란한 불빛이 외면한다 해도 내 인생 내 청춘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래 오빠 아직 살아있다. 나 아직 살아있어. 은빛 정열의 사나이. 오빠 아직 살아있다. 가슴이 불타는 은빛 정열의 사나이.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없어요. 난 정말 오빠라서 행복해요. 다같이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나는 영원한 오라버니, 여러분의 오라버니. 니네를 사랑하나 아이라예 거라면 싫어하나 아이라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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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줍어하던 그 사람이 생각이 난다. 손목 한번 잡는 것도 눈치 보였고 언불생심 키스까지 천만의 말씀. 몰라예 아이라예 부끄러워예 보고 싶다 칠곡 아가씨. 몰라예 아이라예 부끄러워예 보고 싶다 낙동강 아가씨.
지덩기당직 물려라 검은 고소리 이 한밤을 멋으로 채워라. 달빛이 좋구나 예서 놀아보자. 오늘은 네가 내 각시로구나. 도덩 치던 검은 꽃가락에 취하고 어스름 달빛에 취한다. 대장 인생 무엇이 더 필요하랴. 그 누가 세월을 붙잡아 천년을 살까. 어찌 밤 놀지 않으랴. 한량아. 감사합니다.